자, 우리 도윤이 파파님하고, 그죠? 도윤이 파파님, 공룡빠워님, 그리고
슈퍼 공룡 파워.
공칠까 널칠까입니다.
공칠가 널칠가님. 오케이. 아이고, 여기 청라여가지고 너무 좋다. 여기가 지금 코스가 뭐죠, 캐디님? 좋아요.
너무 좋아요.
아하, good shot들. Nice good shot.
Good shot.
샷! 우측.
너무 좋아요. 아, 그래도 예전보단 멀리 나가고 있어. 유상무 모자 얼마냐고요? 몰라요. 가격표 같은 거 안 보고 삽니다. 어, 어, 어이구, 이거 벙커 누구야? 나야? 어, 저게 나구나. 와, 이 벙커 미쳤다 이거 <laughs> 여러분들 이거. 아이고, 조금 셌다. 어, 뭐야? 어, 뭐야? 나이스. 그렇지. 오케이. 아이고, 너무. 그렇지, 잘했다. 오케이. 나이스, 잘했고요. 그렇지. 어, 잘한다. 나이스. 야, 이렇게, 야, 저렇게 천천히 쳤는데도 이렇게 굴러다니. 아, 짧어. 자, 첫 홀, 첫 홀 잘했어요.
너무 잘했습니다.
벌레벌레.
힘들었죠?
네.
네. 아, 근데 역시 좋네요. 좋은 데로 와야 돼. 하, 기분이 안 나쁘잖아. 클럽 칠십이는 기분이 나빠. 진짜. 거기는 너무 어쩔 수 없이 지금 가는데, 와, 야, 진짜 클럽 칠십이가 빨리 내 방송을 보고서 나를 블랙을 걸어야 되는데 못 오게. 아하, 야야야야야야, 아이고, Good shot. 아이고, 잠깐만요, 잠깐만요. 따따따따따따따, 그렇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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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씨, 오비 같다 이거. 어, 잠깐만, 아이고, 야, 풀스에, 아이고, 야야야, 이렇게 러프 헤비 러프에 빠졌는데 어차피 나갔을 수도 있겠다. Nice fade. Good shot, good shot. 여긴 또 오비도 있기 때문에 오늘 공칠이, 그리고 또 난이도도 되게 높고 그래서 아마 공칠이 최악의 스코어가 나오지 않을까. 오케이, good shot. 잘했고. 자, 저기 헤비 러프거든요. 아, 헤비 러프인데. 아하, 아하, 기분 좋게 만나가지고 식사도 하고 그랬는데 저기 뭐야, 어, 기분 안 좋아 보신다. 말 걸지 말아야겠다.
어?
아하, good shot. 아, 좀 두껍다. 드디어 divot을 만드셨다. 와, 진짜. 아니, 잘 배웠다. 야, 십일 개월밖에 안 됐는데 이렇게 잘 친다고? Nice on. 대박. 맞아요, 골프지향님. 맞아. 오, 이거 잘 쳤다. 야, 이거 붙었다. 그렇지. Nice on. 딱 그냥 본대로 잘 친 것 같아. 이제 조금씩 이 스윙이 조금씩 조금씩 익숙해지고 있어요, 여러분. 그렇지. 안 돼, 넘어가야 돼. 아이고. 아, 아까워. 그렇지. 아, 여기가 너무 어렵다. 내리막이 심해서. 나 여기에 떨어졌네.
맞아요.
여기 떨어졌는데 절로 튄 거야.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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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와, 와, 잘 굴러, 잘 굴러. 와, 잘 굴러. 기분 좋아. 맨날 클럽 칠십이 가다가. 와, 너무 잘 굴러.
나이스 버디.
아니, 십일 개월하고 너무 잘 쳐요.
아닙니다. 운이 좋았습니다.
아, 온유, 온유 잘 어울린다. 아유, 온유. 이거 다 내 영향인가 혹시?
맞아요.
어, 온유에서 진짜 나한테 잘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러면은? 아, 아니 너무 편한 복장 아니야 이거. 집도 집도 가까우시고.
<laughs> 최고야, 최고.
나이스. 야, 야, 잘 친다.
돌아 돌아 돌아. 더 돌아 더 돌아. 나 빼, 나 빼, 나 빼.
아, 어떻게 이렇게 치냐. 캐님 살았어요 저? 오케이, 살았으면 살았으면 됐어요. 아씨, 내 거 어디로 가는지 나 못 봤어 잘. 자, 우리 수색대 여기 있다.
어, 나이스.
어? 칠만합니다 이거. 와, 이거 뭐.
오, good shot. Nice. 착붙.
와우.
들어가. 오, 나이스 나이스.
와, 그 어려운데 그냥 힘 빼고 쳐야지 하고 쳤는데 잘 쳤어. 줘봐, 저 정도면 진짜 잘 쳤지. 자, 과연. 그렇지. 안 돼. 아, 어, 좋아. 아, 강경훈님 고맙습니다. 아하.
경훈님 고맙습니다. 아하.
아하, 너무 아깝고. 한번 쳐봐요. 어, 치면서 배워야지. 혜정이 안녕. Nice, good shot. 잘 쳤네. 그렇지, 그렇지. 들어가라, 들어가라. 나이스, 나이스. 아, 나이스, 오케이.
역시 인생이에요, 골프는 여러분.
최고입니다.
오늘 화질도 좋고 모든 게 좋다고. 왜냐면 여기가 청라여가지고 여러분들 그 집 옆이야, 집. 그래서 와이파이가 잘 잡혀요. 이거 봐 여러분들, 와, 여기서 살고 싶지 않으십니까? 이곳이 바로 청라 베어즈베스트 여러분들 기다리고 있습니다.
최고죠.
와, 최고예요. 하지만 못 잡아요 여러분들. 더럽게 많아요. 어허, 잠깐만요. 그래도 아하, 와우. 아, 저, 어, 저기 딱, 딱, 딱 홀대로 쳤다. 야, nice. Good shot. 야, 이제 풀렸다.
자.
원래 페이드 치면 혼나는데 근데 어쩔 수 없는 것 같아.
좋다.
이게 이게 뭐다? 클럽 칠십의 폐해다. 이렇게 세게 치다니 다. 교주님. Good shot! 아, 너무 풀렸어. 잘 친다. 나이스 드로우. 거리 엄청났다 이거.
Good shot, good shot.
정적. <laughs> 정 정적. <laughs> 정적.
죽었나요 캐디님? 있어라. 있어라. 오케이, 내 거다. <laughs> 여기 몇이에요 캐디님? Good shot. 와. 아, 겨우 on 됐어, 겨우 on. 아이고, 후덜덜덜덜덜. Four on인가? 안돼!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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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 <laughs> 와! 야, 기술이다, 기술이야. 와! 카메라맨이 동행이 안 된대요. 맞아요, 동행이 안 돼요. 나이스! 나이스! 그렇지! 잠깐만요. 아이고, 아이고, 잘 굴러. 아니, 드라이버 그렇게 잘 치고 몇 번을 친 거예요.
아, 그러게요.
그래도 한 홀에 한 샷 잘 치면 돼.
맞아요.
야! 와우! 나이스! 진짜 대박!
먼저?
아하, 나쁘지 않았어요. 오케이. 와, 형진이, 도윤이 파파 가만있어봐요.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아, 제발 멀리 가면 안 되는데 죽나요? 아이고, 오른쪽으로 여러분들. 나이스, 살았어, 세이프.
자다가 이것도 환청 들리겠다. <laughs>
좋다.
샷! Nice fade.
너무 좋았어요. 아, 진짜 그래도 나 나이스. 그래도 나이스입니다. 아하, 그래 이거지. 드라이브 잘 치고 이거야. 어, 이렇게 하는 거야 원래. 그렇지. 야, 잘했다. Nice. Four on 가능하고.
Good shot!
너무 좋아요. 아, 근데 패션이 여기, 아니 덕분에 약간 하와이 같아. 어? 나 지금 해외 온 것 같아. 그렇, 아이고 약간 우측이다. 그렇지. 나이스. 잘 친 것 같아. 보세요 여러분들. 저 깃대 봐봐. 저게 말이 되냐고. 보세요. 야 씨, 이거는, 야 이거는 진짜 칠 수가 없게 해놨어. 와, 아니 잘 쳤는데 저 저기 턱에 맞고 내려왔어요. 진짜 한 일 미터?
지울까요? <laughs> 어! <laughs> 나이스!
자, 여러분 잘 쳤습니다. 아이고, 아까 벙커샷에서 포유한 거보다 내가 더 심하게 못 쳤네. 아! <laughs> 자, 우리 이제 인사하고, 자, 저희 이제 편하게 칠게요. 우리 도훈이 파파님 잘 치시고, 상구랑 공칠 화이팅이고.
네, 화이팅! 십구 기, 십구 기 화이팅!
오케이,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러니까요. 자, 우리 카페도 많이 와주시고요. 카페에서 많이 만나고 놀아요. 저 맨날 하루에 오십 번씩 들어가니까. 오늘도 행복하시고 이제 좀 집중해서 칠게요. 안녕. 너무 좋아요. 공칠이 도훈이 파파 화이팅이라고. 그러니까 우후.